2025년 국내 프로스포츠 선수 연봉 상위권을 종목별로 살펴봅니다. 가장 높은 연봉을 받은 선수는 KBO 리그의 김광현 선수, 약 30억 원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. 2위는 한화 이글스의 류현진 선수, 약 20억 원. 이어 삼성의 구자욱 선수, KT의 고영표 선수 역시 약 20억 원으로 공동 상위권에 올랐습니다. 5위는 SSG 최정 선수, 약 17억에서 18억 원 사이. 6위는 NC 양의지 선수, 약 16억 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. 7위는 KT 강백호 선수, 약 7억에서 8억 원대 연봉을 기록했습니다. 이제 다른 종목으로 가봅니다. 농구 KBL에서는 허훈 선수와 김선형 선수가 나란히 약 8억 원으로 최고 연봉 선수의 이름을 올렸습니다. 축구 K리그 1에서는 울산 현대의 조현우 선수가 약 1억 4,900만 원으로 국내 선수 가운데 가장 높은 연봉을 기록했습니다. 국내 프로스포츠 연봉 상위권은 여전히 KBO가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종목별 스타 선수들의 가치가 뚜렷하게 드러난 한 해였습니다.